아, 레킹볼 해야 되는데 수비 때 레킹볼 하는 걸로. 공격은 겐지지.
아니 이거 수부가 왜 여기 있지?
금화에서 사니까 금화에 있죠.
아니 너무 낮은 거 아니야?
낮다뇨. 금화 정도면
음스키도 너무 작다.
우리 수부님 괴롭히지 마 이 새끼들아. 내가 수부님 보고 겐지 배웠어. 닥쳐.
<laughs>
형님 등피로 아나 자르면 아나 컷 컷 컷. 그 다음에 야타 자르면 야타도 컷 컷 컷.
그만해. 1점만 해.
수부도 컷 컷 컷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아나 개피, 아나 개피. 아나 컷, 아나 컷, 아나 컷.
나한테 도와줘, 도와줘. 나 용검 있어, 용검 있어. 방맹만 빼봐, 방맹만 빼봐, 방맹만 빼봐.
방맹 빠졌어, 방맹.
되지.
아니 이거
쭈빼기. 나이스.
대가리 깨졌어. 어? 네가 알던 스승이 아니야. 미안.
내가 알던 스승님이 아니야.
어. 둘 죽었어, 둘 죽었어.
에바야.
우리 둘 죽었어. 라인
어우야.
와.
우리 다 죽었어.
못 들을 것 같은데.
이거 내려 내라.
아니야, 방금 내가 용검의 실패 이유를 원인을 딱 분석해봤는데 버프를 얼마 못 받았어. 쟤네 비트 빠졌냐 얘들아?
No no no.
용검 예약할게.
어, 나노 있어. 나노 있으면 1검은 되지 형?
아, 당연하지. 한 명은 잡는다. 방벽도 줘야 돼, 알겠지?
아, 왼쪽 왼쪽 왼쪽.
형님 믿습니다.
주는 방법 아껴놔요. 아, 가는 거 아니야.
강해졌다. 너니?
아, 가는 거 아니야!
그는 갔다.
가는 거 아니라고!
아니 수부 보벼 보벼 보벼. 아니 위도 빼세요. 아까 그냥 1분 되고 안 되면 빼야지.
아니야.
왜 이렇게
위도가 문제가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내가 문제야. 그만 싸워, 그만 싸워. 위도를 욕할 거면 나를 욕해.
맞아, 싸우지 마. 우리 스승님을 욕할 거면 나를 욕해라.
위도를 욕할 거면 겐지를 욕해.
겐지를 욕할 거면 자리야를 욕해.
좋았어, 이러면 못 가겠지? 나이스. <laughs> 욕 지대로 먹었는데?
존나 웃는다.
아, 아나 잘못이야.
너네 다 조용히 해라.
아나 잘못이야.
맞아, 이거 아나 잘못이야.
아, 내가 잘못이야 그래. 그건 내 잘못이야.
<laughs> 어, 맞아, 네 잘못 맞아. 오케이, 이제 완막하자.
일단 돌진 안 하는 라인 할것 같아.
누구 한 명 잔다. 한 명 주무신다. 한 명 주무신다.
브리커 잡아야 돼. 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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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어, 우리 좋다.
브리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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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보냈다잉.
컷 컷 컷. 오오오. 야타. 아, 조졌다 이거. 야타컷.
야타컷이야, 야타컷이야, 야타컷이야.
파라컷. 파라컷 파라컷.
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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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좋아 좋아.
할만하지 않아. 라인필.
라인컷.
라인필. 거점 밟아야 돼. 거점 밟아야 돼.
나도 피해, 나도 피해, 나도 피해. 1.
스승님, 스승님 하나 더.
제발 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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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
안 돼.
이런
이런
친구야 수고했어.
이 새끼랑 듀오 안 할 거야.
그리고 아까 그 용검 그거는 어디 가서 말하면 안 된다.
지.
아니 이거
쭈빼기.
나이스.
<laughs>
멋진 모습 보여줬어야 되는데. 멋진 모습. 멋지게 멋지게 똥 싸는 모습 보여줬는데요.